뚜카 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요즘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에 참기름 바른 것처럼 윤기가 나면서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려면 미용실에 가서 아이롱펌이라는 파마 시술을 받아야 됩니다. 아이롱펌은 이런 식으로 생긴 동그란 매직기를 사용해서 아우님들의 곱슬기를 펴주면서 볼륨감을 동시에 만들어주는 파마 시술입니다. 요즘 시스루컷처럼 가볍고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이 정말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이런 헤어스타일은 거의 대부분 아이롱펌으로 시술을 조져야지 가능한 헤어스타일. 근데 여기서 문제가 요즘 아이롱펌이 유행한다고 너도 나도 주위 친구들 다 한다고 했다가 뚝배기 그냥 바로 요단강 건너버리고 저한테 살려달라고 찾아오신 아우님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아이롱펌은 정말 리스크가 큰 파마 시술입니다. 자신의 모질, 두상, 모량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받으시면 진짜 잣됩니다. 망하면 일반 펌보다 수습도 어렵고 머리도 엄청 상하고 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머리 상하면 회복하는데 최소 6개월입니다. 100% 미용사 수작업으로 하는 파마 시술이라서 잘못 받으면 브로콜리 포텐이 터져서 폭탄 맞은 것처럼 되는 경우도 있고 미역처럼 촥 달라붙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게 왜 망하는 거냐면 보통 우리가 행뚝회로 그리면서 기대하는 아이롱펌 스타일은 이런 느낌들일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함정이 이런 머리들은 기본 베이스가 모발이 두꺼워 머리숱이 많고 두상 조건이 괜찮다는 겁니다. 근데 모발이 얇거나 머리숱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롱펌을 받으면 순식간에 뚝배기가 젖은 미역이 되면서 개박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망하는 이유가 두상이 이렇게 세모 두상인 아우님들이 꽤 많거든요. 세모 두상들은 이쪽에 볼륨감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볼륨감을 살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볼륨감 부족한 두상에 볼륨도 잘 안 사는 아이롱펌을 급발진 박아버리면 바로 피타고라스 형님 소환되면서 세모 공식이 완벽하게 완성되고 아우님들은 아마 박살난 세모 뚝배기를 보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실 겁니다. 진짜 숙련도가 높은 사람한테 받지 않으면 본인의 두상형이 그대로 다 노출되기 때문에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곱슬 때문에 아이롱펌을 해야 되는 경우 말고는 아우님들에게 아이롱펌을 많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나는 아이롱펌을 꼭 해야 된다면 담당 미용사에게 내 모질에는 아이롱펌이 적합한, 일반 펌이 적합한지, 내 두상에 아이롱펌을 하면 두상 단점이 많이 부각되는, 내 머리숱에 아이롱펌을 하면 젖은 미역처럼 나오는지 최소한 이 세 가지는 체크를 하고서 아이롱펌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저는 곱슬 심한 플러스 숱도 없고 두상도 박살났어요.
이런 아우님들은 어쩔 수 없이 볼륨이 죽더라도 아이롱펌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이롱펌을 하고 나서 그루밍 토닉 같은 볼륨을 살려주는 제품을 사용해줘야 되고 롤빗을 하나 구매하셔서 간단하게 뿌리 볼륨만 잡고 다니셔도 훨씬 퀄리티 높은 예쁜 뚝배기 스타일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롱펌을 꼭 하셔야 한다면 자신의 뚝배기 상태를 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뚝일비백.